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트럭왕 손프로입니다. 예, 제가 여러분들이 익숙하지 않는 화면을 녹화하면서 한번 보여드리는 건데, 이건 제가 주식하는 주식 계좌입니다. 예, 여러분들은 뭐 이런 거 안 하시겠지만은 저는 이제 미국 주식을 투자를 한 삼 년 정도 전에부터 예, 미국 주식을 투자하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투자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느끼고 한 점, 그리고 여러분들 화물일을 하면서 어쩌면은 접하지 않을 그런 이야기일지도 몰라요. 근데 저도 공부를 하면서 이제 어쩌다가 접하게 됐는데, 화물일이 되게 힘들죠. 그죠? 특히 요즘 경기도 안 좋고 뭐 하나, 예, 좋은 일이 없습니다. 계속 상황은 악화만 돼가고, 예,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화물 경기가 점점 안 좋아지고 있습니다. 예. 살아가면서 자기의 미래를 어떻게, 예, 만들어 나가냐는 온전히 자기 자신한테 있어요. 그 뭐 한 가지만 보는 게 아니라 공부도 해보고 여러 가지 해야 됩니다. 예, 일단 제 계좌는 뭐 딱히 보지 마세요. 저는 지금, 음, 좀 위험한 투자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한테 오늘 소개해주고 싶은 종목은, 예, 이겁니다. 큐큐큐. 음, 이거는 미국 직접 투자하는 거거든요. 예, 직접 투자하는 미국 투자인데, 여러분 이렇게 장기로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꾸준하게 몇십 년 동안 이렇게 꾸준하게 계속 상승을 하는 종목이에요. 물론 중간에 하락도 했다가 또 올라갔다가 하락도 했다가 내려갔다가 이렇게 하는데, 길게 놓고 지금 오 년치, 사 년치만 놓고 봐도, 지금은 이거 삼 년치거든요. 삼 년치만 놓고 봐도 이렇게 장기 우상향 하거든요. 음, 떨어질 때마다 사서 한 달에 한 번씩만 매수한다 생각하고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미국 주식은 중간에 뭐 절차를 밟아야 돼요. 뭐 이것도 저것도, 어, 인증하고 가야 되는데, 이게 싫으면은 국내 주식에 똑같은 게 있습니다. 국내 주식, 주식 이티에프 중에, 음, 어, 백이라고 타이거 백 치면은, 어, 어, 미국 나스닥 타이거 백, 아, 여기 있습니다. 타이거 백. 여기 번호, 예, 일삼삼육구공. 아, 요거 하시면은 똑같은 겁니다. 어, 요걸로 해가지고 여러분 하시면은 요 차트 보이시죠? 예, 똑같습니다. 예. 장기 몇 년 동안 보시면 이거는 더 멀리 볼 수 있는데, 이게 여기 보시면은 이천십 년도에는 구천 원짜리가 지금, 지금까지 해서 십삼만 원까지 올랐어요. 그럼 몇 배 오른 거예요? 예. 천삼백 퍼센트 넘게 올랐죠. 이게 십, 십삼 년 동안.
십삼 년 동안 열세 배가 오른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요거 그냥 사시면 돼요. 요거 사가지고 장기적으로 그냥 계속 사 모으시면 이십 년 투자하시면은 미래가 바뀝니다, 여러분. 예, 이십 년 투자하면 미래가 바뀌어요. 그러니까 오늘 제가 이런 거 설명하는 건 내가 뭐 무슨 이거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줘 가지고 우리가 덕되는 건, 제가 득되는 건 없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한번 공부해 보시고, 어, 뭐라 해야 되나, 어, 힘든 일 하면서 돈 조금씩 대신 많이 붓지 마시고 월에 오십만 원씩만 넣으세요. 오십만 원 이십 년 부으면은 노후에 쓸 돈 다 모아놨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제가 지금 원래 마흔다섯이니까 이십 년 육십오 살까지 오십만 원씩만 넣으면요, 예, 죽을 때까지 쓸 돈 모아놓습니다. 예, 그때부터 조금씩 일 년마다 뺐어도 다 못 씁니다. 음, 하여튼 한번 공부해 보시고, 오늘은 제가 화물 일 하지만은 제가 또 다른 주식 유튜버도 하고 있잖아요. 물론 뭐 전문적인 주식 유튜버 아니고 그냥 저는 일상 공유하고 지금처럼 화물 일도 하면서 얘기하는 것처럼 일상 공유하는 유튜버인데, 한번 공부 한번 그냥 제가 하란다고 하는 건 아니고 공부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 이런 종목이 있다 정도. 자, 요즘 힘든 시기에 어제도 제가 생방송 라이브 할 때 어, 힘드시다고 말씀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예, 힘든 시기에 다들 힘내시고, 예, 명절 대목인데, 예, 조금이나마, 예, 재밌게 일하시고 명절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만 들어갑니다.